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계속 진행되어 왔던 마태복음 강해 마지막 날을 맞이하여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주제로 아버지 하나님 세미하신 그 음성 우리에게 들려주고 부활의 그 신비한 사건들이 오늘도 믿음 안에서 이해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믿어지는 귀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에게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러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너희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방금 읽어드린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핵심 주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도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약 누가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신 까닭이 어디에 있느냐고 묻는다면 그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고 담대하게 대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아주 적절한 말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도 망하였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궁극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보면은 기독교의 핵심 키워드라 일컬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아주 소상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증거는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네 가지의 중요한 사건들을 우리가 증거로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오 절 육 절에서 천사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아마 그들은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사실 요즘 천사에 대한 신앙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는 보혜사 성령께서 강림하시지 아니하고 그냥 성령으로만 역사하셨기 때문에 성령에 관한 기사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런 등등의 표현이 있지만 구약시대에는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이 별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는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인간들에게 전달하고 때로는 경고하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하기도 하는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천사들의 증거가 첫 번째 증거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는 바로 빈 무덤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 치고 무덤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 속에는 시체가 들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도 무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무덤은 바로 빈 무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빈 무덤. 우리 예수님만이 빈 무덤을 가지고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무덤 속에 갇혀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은 예수님의 그 빈 무덤을 보라고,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라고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세 번째 증거는 바로 파수꾼들의 증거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에게 알리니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된 후에 대제사장들은 혹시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해 가지 않을까, 그리고는 부활했다고 거짓으로 유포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특별히 부탁해서 묘지를 황제의 도장을 찍어 인봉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파수꾼을 세워서 지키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아니하는 파수꾼들, 그들은 제자도 아닙니다. 그들은 오히려 유대인들의 명에 의해서 지금 예수님이 부활을 반증하기 위해서 세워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했고 본 그 사실을 그대로 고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세 번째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증거는 무엇입니까? 네 번째 증거는 대제사장들의 음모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시면 대제사장들의 음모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파수꾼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고 하라 하면서 그들끼리 음모를 꾸몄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의 음모는 예수님의 부활 위에 세워진 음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증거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예수의 부활에 관한 증거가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천사의 증거, 빈 무덤, 파수꾼의 증거, 제사장들의 음모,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이고 과학적이고 실질적인 증거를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부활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계적으로 보게 될 때에 성도들의 많은 숫자가 글쎄 정말 부활했을까 의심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말씀을 함께 청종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달과 별과 하늘과 땅과 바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바로 나도 우리 하나님이 창조했다라고 하는 창조신앙을 꼭 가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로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믿는 부활신앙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또 우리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재림하실 것을 믿는 재림신앙을 모든 성도들이 다 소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의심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끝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바로 예수님께 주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세상은 사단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도 힘도 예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부활의 주님께서 마지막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가라는 행동 강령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복음 전도의 현장을 확보하고 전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부활의 주님을 믿고 성령을 믿는 자들마다 두려움이 없게 하시고 의심도 없게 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께서는 오늘도 예수 믿는 성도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가를 지켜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셔서 지상의 모든 명령을 성취하는 복음 나팔들이 되게 하시고 파수꾼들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 때 진정한 신앙의 알곡들이 다 되게 하셔서 주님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각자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 전도의 현장을 확보하게 하시고 구제와 사랑과 섬김과 돌봄을 통해서 한 영혼을 전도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생명의 면류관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